팔봉산 맞습니다. 서산에 있는 팔봉산. 한번 비도 오락가락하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쭉도 아주 예쁘게 잘 피었네. 출발하겠습니다.
여기 촬영해, 나도.
그래.
저는 모자이크 처리도 안 하고 말이야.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팔봉산 시작합니다. 입구
이게
출발합니다. 아침에 팔봉산 조용하고 고요하네. 산도 보이고 계속 전진합니다.
좋은 시절 다 갔어.
계단과 소나무. 예. 계속 워낙 여론이 악화돼서 1봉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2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2봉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1봉, 일단 1봉 다시 원상대로 해서 1봉, 일단 2분 1봉 완수 했습니다. 우남사지 일단 2봉 가는 길, 절터, 정림사지 절터입니다. 제2봉으로 가는 길이 있고, 우남사지 절터.
절이 있었구만, 여기.
예.
이토.
우제 지내시는 곳. 치우제터입니다. 기우제.
팔봉산의 제일 높은 봉우리 삼봉. 삼봉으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
잠깐만. 어, 가. 그냥 하나 찍는다고?
오.
근데 그런 걸도 잘 탔으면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제 삼봉, 팔봉산의 제일 높은 산.
나 좀 찍어.
네. 팔봉산에서 제일 높은 삼봉. 한번 올라가 보자. 이제 마무리.
<laughs>
아니, 그럼 이게 서산 바다야?
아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워낙
이게?
네.
사람이 활해서.
산길에 호랑이굴. 예, 하산길을 다 내려왔고 무사히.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오르고 내려오는데 좀 상당한 힘이 들었네. 좀 미끄러져 와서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했다. 이제 오늘 산행은 팔봉산으로 하고, 서산의 팔봉산, 인생이 팔봉산, 팔봉산은 인생이다. 구름이 흔적을 남겼으니 나 또한 흔적을 남겼으니, 그리고 또 내 영혼의 빛이 여기서 또 정화시키고 갑니다. 등산 마치고 삼겹살 파티합니다. 산에 아래에서. 아, 맛있겠다.
두릅도 있고 김치도 있고, 아유, 좋습니다. 배경은 또 산도 있고, 밑에 내려온 산두릅하고 삼겹살하고 이 궁합이 제대로 맞네. 아유, 산두릅과 삼겹살. 완전 이런 기분 느낄까요? <laughs>